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학평 가형 이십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 integral 이엑스 플러스 일 디엑스에 대하여 에프 영이 영일 때요. 에프 삼의 값을 이제 구하라는 문제네요. 됐죠? 자, 결국 뭐예요? 우리 부정적분을 통해서요. 에프엑스를 구하고요. 어, 에프 영은 영을 통해서 적분상수를 구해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예요? 부정적분해 봅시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가 돼요? 엑스제곱 플러스 x에다가 적분상수 뭐가 되겠다? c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에프 영이 영이기 때문에 우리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영 더하기 영 플러스 c가 얼마다? 영이 돼야 될 테니 결국 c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겠죠. 맞죠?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는 c가 영이니 x제곱 더하기 x가 되겠다. 됐죠? 자, 결국엔 얼마를 집어넣어라? 삼을 집어넣어라. 삼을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 더하기 삼. 따라서 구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다? 십이가 되겠다. 됐죠? 그래서 만족하는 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